안녕하십니까. 스타카라반 호남총판의 이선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촬영은 그 전북점의 점장님이신 정주영 점장님이 촬영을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점장님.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오늘 두 번째로 카라반을 설명하려고 이 자리에 있는데요. 두 번째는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프랑스 하면 생각나는 게 영화 라붐이죠, 라붐. 나이가 나오네요. <laughs> 소피 마르소. 자, 전체적으로 한번 촬영해 주시고요. 저는 제원에 관해서 고객님한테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외부 길이는 총 오천칠백이고요. 외부 넓이는 이천백, 외부 높이 이천육백, 실내의 길이는 사천이고요. 실내 높이는 천구백오십, 공차 중량은 팔백오십 킬로그램, 총 중량은 천삼백 킬로그램, 사용 인원은 역시 마찬가지로 사 명입니다. 프랑스 로고 한번 찍어주시죠. 스티커. 네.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이번 시간 리뷰는 간단하게 설명할 예정이고요. 그 창의 개수라든지 바뀐 거, 이십일 년식에는 어떻게 바뀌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 그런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코거 삼공공사 이중 커플, 커플러가 들어갔고요. 알코 tongue jack, 안전고리, 유럽 십삼 핀, 사이드 브레이크. 이렇게 전면에는 A-frame 쪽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 이 스티커가 있잖아요. 스토리지 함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쇼업 쇼바 방식을 채택을 했고요. 쇼업 쇼바를 채택한 이유는 유저들이 앞에 있는 가스통 적재를 하거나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할 때 등에 상처가 나거나 굉장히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이 쇼업 쇼바로 그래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저쪽 좌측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홀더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가스통 브라켓, 가스 압력 레귤레이터, 그리고 outrigger 수동 핸들, 물론 이십이 밀리미터 핸들입니다. 그리고 오수통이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스토리지 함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어, 지알피 판넬로 지붕부터 시작해서 전면 앞에 뒤에까지 다 지알피 판넬을 채택해서 구성을 했, 했고요. 구성을 한 이유는 크랙 이슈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지알피 판넬은 깨지지 않는 부분이 상당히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지알피 판넬로 변경하게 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보면 이십 년식하고 이십일 년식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들은 앞에 전면 창이 커다랗게 내장이 되고요. 그리고 후면에 보면 범퍼가 대로등 그 안으로 범퍼가 새로 생겨난 범퍼가 이십일 년식에는 신형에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이십일 년식 신형에 들어간 범퍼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이제 그 번호판 플라이터가 들어가고 저희 회사 로고가 찍힌 번호판 플라이터를 놓고 이제 출고할 때 새로운 번호판을 발부받아서 장착해주고, 이건 대로등 안에 이제 범퍼 안에 대로등이 들어간 모습이고 반사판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는 상당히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지 않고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그 외부 인입선 인입구가 있고요. 저기 앞에 상단에는 청수통 물 주입구가 있는데 청수통은 기본적으로 이십오 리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수납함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수납함 맨 안쪽 좌측에 상단에 보이는 게 청수통 이십오 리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앞에는 이제 우리 캠핑 장비라든지 텐트, 테이블, 의자 등을 적재를 할 수 있는 서비스 도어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벤트가 있고요. 그리고 십사 인치 휠 커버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돼서 들어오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점장님하고 두, 둘이서 지금 영상물을 촬영하기 위해서 미리 장착을 해본 모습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출입구 엘이디 등이 새롭게 설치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구 이중 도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출입구 이중도어를 채택한 이유는 반려견이나 어린 자제분이 계시는 집에서는 이렇게 시건을 해놓고 밖에서 야외 활동을 할 때 여기에서 추락을 방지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이중 도어가 기본으로 채택되어 있습니다. 문을 한번 닫아 볼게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실내 안에 들어가서 제가 간략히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휠 커버, 어닝 라이트, 오프닝 window 세 개, spare wheel support, 지알피 지붕, 블라인드 방충망, 티비 연결 소켓 및 케이블, 천장 엘이디 조명으로 바뀌었고요. 리딩 라이트, 스테인레스 재질의 스틸 싱크 볼과 삼 구 가스버너가 들어갔고, 냉장고는 팔십오 리터가 들어가 있고, 청수 탱크는 기본적으로 이십오 리터, 전기 대포트 카세트 화장실, 그리고 코리안 패키지에 들어간 샤워 패키지, 샤워 수전하고 커튼이 장착되어 있어요. 자, 여기 화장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장님, 화장실 한번 보여드려요. 화장실은 코리안 패키지라고 해서 저희 이제 정식 수입 업체에서만 이 샤워 키트를 기본적으로 내장하고 수입을 했고요. 보시는 그 커튼하고 레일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게 이제 샤워 헤드입니다. 샤워기 헤드. 그리고 세면대가 이동할 때는 저렇게, 저렇게 모습을 해서 시건을 하고요. 이동하지 않고 사용할 때는 걸쇠를 해제를 하고 내리면 이렇게 세면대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저렇게 놓고 닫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변기입니다. 네. 그리고 변환식 테이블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내장되어 있고요. 변환식 테이블은 간단하게 제 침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전 시간에 설명했던 거와 똑같이 일정한 각도로 올리게 되면 해제가 되게끔 되어 있고요. 무게가 무거우니까 한쪽에 쿠션으로 받치고 접이식 테이블 다리를 접은, 접은 상태에서 밑에 보면 하, 하단에 보시는 rack이 보이실 겁니다. 그냥 일정하게 딱 맞춰 놓으시고 위로 들러 올리시면 일정한 각도에서만 딱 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쿠션은 그대로 당기셔서 그 등받이 쿠션만 밑으로 내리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 번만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편하게 누운 모습이고요. 이제 초등학생이나 아이가 어린 미취학 아동은 두 명까지도 누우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되셨나요? 네. 다시 테이블로 변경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게 변환식 테이블로 다시 만드는 거고요. 위에 상단에 수납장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독서등이 내장되어 있고요. 독서등은 개별적으로 스위치가 따로 있습니다. 각도 조절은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옷장 한번 볼게요. 네, 옷장도 마찬가지로 겨울에 외투까지는 다 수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트루마커 삼공공이 히터가 있습니다. 제가 전면에 이제 메인 침대인데요. 사이즈는 뭐 우리가 흔히 아는 퀸 사이즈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안쪽으로 가볼게요. 아. 자, 이게 제가 누운 모습이고요. 제가 키가 백칠십오에 팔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자, 이 정도 되고, 제가 어깨 넓이가 상당히 넓긴 한데 하나, 둘, 어린 자제분까지 세 명은 충분히 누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성인 부부는 충분히 뭐 아주 넓게 이렇게 누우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좀 높아서 좋네요. 앉아도 다지는 않네요. 앉은 키가 상당히 큰데 <laughs> 네, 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취침하고 별도의 공간을 분리할 수 있는 커튼이 내장되어 있어서 이렇게 주무실 때는 이렇게 쳐놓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어린 그 자제분이 있으시면 재워놓고 부부간에 오붓하게 차도 한잔 드실 수 있고 하실 수 있는 공간의 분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커튼으로 인해서.
상단 수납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납장은 끄터리에서부터 끄터리까지 다가 다입니다. 어, 엄청 넓네요. 물론 무거운 짐을 실을 수, 실는 거는 다 침대 하단으로 가시면 되고, 가벼운 짐들만 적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독서등 두 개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고요. 껐다 켰다 하실 수도 있고, 점장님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스위치, 침상 등 스위치하고 이백이십 볼트 소켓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선반이 좀 있어서 우리 아기자기하게 인형 같은 소품들을 꾸며 놓으실 수 있는 선반이 있습니다. 저기 위에는 그 안테나 연결할 수, 외부 안테나 연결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소켓가 하나 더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상단 수납. 이게 지금 그 우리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에 상단 수납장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스테인레스 스틸 싱크 볼과 삼 구 가스 버너예요. 네, 하나, 둘, 세 개 가스 버너, 그리고 싱크 볼. 예. 그리고 자, 여기에서 조리를 하실 때 환기를 시킬 수 있게 바로 앞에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실 쪽에는 창문이 전면 큰 창과 후면에 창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그리고 아까 싱크대 하나, 그리고 변환 테이블에 또 큰 창 하나, 이렇게 총 창은 네 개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 모기장, 모기장 설명은 뭐 충분히 많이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블라인드, 블라인드는 마찬가지로 걸대가 세 번에 거쳐서 햇볕이 들어오는 만큼만 하나, 둘, 셋. 자, 모기장을 해제를 할 때는 여기가 두 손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태엽식으로 되어 있어서 잘못하시다가 나중에 이게 부러져 가지고 고장나서 안 올라가는 경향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밑에 어, 가스 측도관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 새 차라 여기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가스 중간 밸브입니다. 그리고 밑에 수납장.
자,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는 지금 투웨이고요. 쓰리웨이. 자, 여기 보시면 외부 전기, 배터리, 가스 모드 세 가지로 다 쓸 수가 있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안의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긴 냉동고고요. 여기는 냉장실입니다. 어, 뭐 야채칸도 있네요. 자, 수납장을 닫고요. 자, 상부에는 그 지붕 쪽에는 미디액기 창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미디액기 창은 마찬가지로 블라인드하고 모기장이 내장돼 있어서 햇볕이 과하게 들어오면은 블라인드 치시면 되고, 그리고 여름, 더운 여름에 주무실 때는 열어놓은 상태에서 모기장만 쳐놓으시면 쾌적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닫을 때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닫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블라인드를 치시면 됩니다. 마스크 좀 다시 좀 잘 쓰고요. 마스크를 쓰고 하니까 아우, 숨이 너무 차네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 자, 가장 중요한 금액은 어, 판매 금액은 현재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브이에이티 포함해서 이천칠백구십만 원. 자, 여기에서 자체적인 저희 프로모션이 있는데, 저희 알피엠 모터스에서는 내방하신 고객님에 한해 가지고 서로 매너만 확실히 지켜주신다면 아주 파격적인 프로모션으로 고객님이 어디서 절대 겪으실 수 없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화를 주시고 방문 예약을 해주시고, 전북에 근접해 있으신 분은 전북점으로, 그리고 저는 세종에 근무하거든요. 세종, 충청남북도, 경기, 뭐 강원, 서울 어디 할 거 없이 고객님이 편하시게 생각하시는 곳으로 전화를 주셔가지고 오시면은 파격적인 프로모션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모션이 궁금하시죠? 전화 꼭 주세요. 자, 가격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플러스 파격 프로모션 플러스 알파가 또 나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만 하고요. 궁금하시면 꼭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